棒。 <laughs> 所以呢，我们最后看一下，그러면 현아 씨부터 볼게요. 현아 씨도 한 애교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혀 저는 안 그냥 귀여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냥 아, 泫雅是就是可爱。 <laughs> 네.
여기에 저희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여러분. 요거 있잖아요. 제가 중국어 표현 알려드릴게요. 방금 전에 쭉 하셨잖아요. 이게 중국어로 么么哒 이게 쭉이라는 표현이에요.
么么哒么么哒
么么哒그렇죠. 현아 씨, 么么哒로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么么哒。
네, 좋습니다. 아우, 좀 강한데 처음부터. 네, 소연 씨 가겠습니다.
제가 진짜 애교가 정말 없어요. 그래서 배운 애교가 하나 있어요. 그거를 한번.
哦，他真的没有撒娇，不能撒娇，但是呢，他学会了一点点。哦，我们一起来看一下，볼까요？
쪼이 뽀이 쪼뽀뽀.
무슨 뜻이에요?
아무 뜻이 없어요.
啊，没有什么意思。
<laughs> 네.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이제 정형돈 선배님이랑 베프콘 오빠한테 배웠어요.
韩国的两位最具代表性的喜剧演员教他的啊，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네, 가연 씨, go go go.
저는 진짜 애교가 안 한 지 한 26년이에요.
네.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맞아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他诞生之后呢，没有撒过娇，就是， <laughs> 哦，진짜요？
네. 제가 그나마 그래도 애교가 있다고 생각할 때가 지윤이를 부를 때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나마, 제일 그나마.
他至少有会撒娇的时候是什么时候吗？就是教这个智云的时候。그러면 한번 불러볼까요?
아, 제가 이제 다른 멤버 할 때는 늘 뻔쏘 하면 뻔쏘, 뭐 키맨박 이렇게 부르는데 지윤이만 지윤이!
와, 진짜 참여한다.
감사합니다. 둘이 되게 잘 궁합이 맞더라고요.
맞아요.
투윤도
네, 맞아요.
저희 이렇게 놀거든요.
알겠습니다.
<laughs>
我们的志云叫其他成员的时候叫的时候，就是谁谁谁谁这样的，但是呢，叫那个我们的志云的时候，志云这么叫的，刚才他就是那样的时候，哦，太可爱了。好的，刚才那个两位是 2U， 就是限定组合的成员嘛，好像所以呢默契特别好。好的，그러면 우리 队长, 네, 리더분은 또 어떤 애교를 보여주실까요?
애교하기 전에 이렇게 리더라는 말을 하시면 <laughs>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하라고 그래가지고.
我刚才说了那个队长，所以呢他有点紧张。 <laughs> 네.
네, 토하실 수도 있는데 네, 좀 오래됐거든요. 네,
这太久的那种撒娇，我们看一下。
나이가 많으니까 감안해 주시고요. 띠드버거 두 개만 사주세요.
成功了，成功了，他们都成功，祝贺成功。是什么意思呢？问一下，무슨 뜻이에요? 뭐 사달라고?
치즈버거.
아, 치즈버거，就是汉堡包，给我买两个汉堡包这样的意思。太可爱了。OK，그러면 우리 진짜 아, 진짜네.
진짜가 나타났어요. 진짜. 지윤 언니가 진짜예요.
这就是真的，志云的可爱的真的最高峰，我们一起来看一下，欣赏一下。네, 보여주시죠.
못 이겨요, 아무도.
谁都不能赢他，就是他就是最强者，大家都这么说的。哇，원래 어렸을 때도 그렇게 애교가 많았어요?
저 원래 애교를 엄마하고 아빠한테만 이렇게 부렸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저의 애교를 <laughs> 보여달라고 하는 사람이 많아서 가윤이한테도 많이 부리고 이렇게.
네네. 그러시구나. 맞아요, 맞아요. 못 이겨요.
소연 씨 굉장히 감동하신 것 같은데요?
저는 언니를 항상 볼 때마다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정말 애교가 넘쳐나요.
근데 원래 막내가 약간 생각하지 않고 애교를 해야 되는데 지윤이 앞에서 자꾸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laughs> 머뭇머뭇거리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못 이겨요.
아, 소연 씨가 조금 더 이제 힘을 쓰셔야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志云本来是对那个父母那个面前只撒撒了娇，撒娇这么说对吗？中文。 <laughs> 但是呢，他就是和那个我们的那个成员们一起生活的时候，就是很多人就是要他们，就是要志云撒个娇，所以呢，他们那个练习了。所以呢，就刚才然后我们的那个老幺，就是我们的赵贤也说了啊，我们的这个志云姐姐太棒了，所以呢，我这个老小好像那个要锻炼锻炼这样的。 아유, 네, 너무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애교 너무 예쁘신데 다음 질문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굉장히 재밌어서 오래 했는데요. 다음 질문. 네, 腾讯视频饭团网游비가 오는 날엔 한글 그 아이디예요. 중국인인데 原来泫雅在周刊 아이돌 里给 Beast 的每个成员美貌排名，这次 4Minute 的每个成员给 Beast 排名吧。 네, 중국어를 알아들으시나 봐요.
네, 주간 아이돌에서 현아 씨가 비스트의 외모 순위를 공개를 했어요. 이번에는 이분이 포미닛 전체가 생각하는 비스트의 외모 순위를 알고 싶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그 상의하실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그 뭐냐, 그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상위권만, 상위권만 말하도록 하죠.
상위권.
제가 좀 시간 드릴게요. 중국어 하면서 생각해보세요. 让他们那个给那个想一想的时间，就是上次呢，就是他宣扬说的是第一位是耀谢，第二是贤胜，第三是东云，第四是窦俊。然后现在是我们为了保护我们彼此的形象，所以呢，就是我们的一二三位或者是一位二位，我们听一下他们的想法如何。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실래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가연 씨.
네, 제가 1위만 공개해도 돼요?
1위만요?
네.
아, 그럼, 예.
네, 앞으로 얼굴을 자주 봐야 하기 때문에.
맞아요.
네.
为了经常看，就是我们彼此一个公司的那个队员嘛，所以呢，他们经常看，所以呢，他们只要说第一位，OK， 네。
네, 아무래도 1위는 손동운, 동운이.
맞아요.
왜냐면 동운이가 이제 손남신으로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콘서트장에서 이렇게 팬분들이 떼창으로 손남신 이런 것도 해주고 아, 봤어요?
네, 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팬분들과 공동된 생각, 그런 마음으로 또 저희가 최근에 자주 봤거든요.
그런 네네.
자주 본 사람이 잘생겼다고? 네, 동운이로 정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늘 바뀌는 우리 1, 2, 3, 4, 그죠?
네. 네네.
자주 봤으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那嘉敏说，就是他们选择的第一位就是东云，因为是东云是那个很多粉丝都说把他称作孙男神，然后那个最近他们经常见东云，所以呢，第一位就是东云。好的，嗯，我也同意。 네, 다음 질문 곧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腾讯视频饭团网友 Nari Orange 提问，请问今年 2윤 会有 comeback 的计划吗？ 네, 지윤 가윤 씨에게 여쭤봐야겠는데요. 올해 2윤으로 컴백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지윤 씨.
사실 이제 준비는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언제 나올지는 올해 아니라고는 이렇게 확답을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他们正在努力努力准备的当中，但是不知道什么时候那个出来，就是不能那个不能太决定的说，我们一起来期待吧，好吗？OK。 네, 그러면 다음 질문 곧바로 이어가겠습니다. 腾讯视频网友，饭团网友浅白提问：有没有尝过中国的食物？最喜欢哪种呢？
네, 중국 음식 드셔보셨나요? 가장 좋아하는 중국 음식은 뭔가요? 현아 씨, 중국 음식 좋아하는 음식 있으세요?
굉장히 많죠. 저는 고기 볶음도 좋아하고 쩐주나이차도 좋아하고
아,
홍콩 음식도 네.
이번에 그거 항저우 음식 먹었잖아요.
네, 맛있었죠.
네.
항저우 음식은 어떤 음식이었어요?
항저우 너무 많아. 저희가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항저우에 머무르게 됐거든요. 갑작스럽게.
네네.
근데 이제 항저우 유명한 음식이라고 정말 10개 이상의 요리를 먹어가지고. <laughs> 네네.
시간이 많이 밀렸나 보다.
그 비행기 놓친 상태에서 이름 하나씩 알아가면서 먹을 수가 없었고요.
아유. 굉장히 긍정적이다, 우리 뽕이는.
음식으로.
<laughs> 그러시구나.
그렇네요. 북경오리도 맛있었던 것 같고.
맞아요.
딤섬.
北京烤鸭啊，那个饺子啊什么的。
맛있었어요.
哇，我问就是的时候，大家都很多说的很多。我们的泫雅是就是那个炒的肉，炒肉。然后我们的那个佳允说，我们那个他们在中国杭州的时候，那个错过了飞机，飞机已经走了，所以呢，他们再等很长很长的时间。那时候他们吃过10多种菜，那时候都背了，就是现在那个记得不太清楚，但是吃的很多很多好吃的菜。那时候他们觉得中国菜特别特别好吃，这么觉得。네, 그러시군요. 네, 다음 질문 갑니다. 네, 腾讯视频饭团网友 Junior J 提问：过几天是佳云姐姐的生日了，生日有什么打算呢？ 며칠 뒤면 가윤 언니 생일인데요. 네, 생일 때 뭐 할 예정이세요? <laughs> 네.
아, 생일날 스케줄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그 스케줄이 되게 아직 공개는 못하지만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스케줄이거든요. 그래서 기쁘게 하고 있고 또 그 전날 팬분들이랑 이제 소소하게 이제 재밌게 놀려고요.
아, 그러게 포미닛은 생일 맞아서 굉장히 팬분들과 같이 하시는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我们的佳敏说，就是她过生日的时候，当天就有安排，但是这个安排是好像我不知道，她现在不能告诉我们，但是呢，这个安排是粉丝们非常喜欢的安排活动，所以呢，请大家期待。然后前一天呢，前一天跟粉丝们一起享受享受他这个快乐的那个。